눌렀어요? 중고등부 우리 학생 여러분 반가워요. 반가 반가. <laughs> 어, 참 뜻하지 않게 아, 우리가 온라인 예배를 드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었군요. 아, 그래서 우리가 비대면으로 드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아, 우리 태호 친구가 제일 먼저 어, 대답을 해주셨네요. 음, 들어오시는 대로 아, 실시간 아, 거기에 자신의 네, 감사합니다. 우리 소미정 선생님, 인우 어, 들어오는 대로 어, 자기 일단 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비대면으로 좀 어, 우리에게 어, 갑자기 우리가 없던 환경이 깨끗한 지역이었던 우리 남원 지역이 어, 또 생각지도 않게 또 우리에게 주는 게 있는가 봅니다. 우리 중고등부 학생들 가정에서 예배드릴 때 지금 여러분들 앞에 혹시 어, 성경책은 준비되어 있나요? 음, 성경책을 준비해 주시고, 아, 지금 여러분과 저는 보이진 않지만 여러분과 함께 계신 분이 계시죠. 예, 여러분과 함께 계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예배를 드려야 돼요. 그래서 경건한 마음, 어, 내가 깨끗이 그래도 뭔가, 예? 얼굴이나 그죠? 마음을 깨끗하게 하지 못했다면 정결하게 하는 준비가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가정에서지만 아 그냥 편하다고, 야 그냥 뭐 이렇게 소리 듣고 이러면 되지라고 생각하면서 어, 누워 있거나 아니면 뭔가 다른 것을 하고 하는 것보다는 정말 하나님께 온전하게 드릴 수 있는 예배에 대한 준비가 필요하죠. 오늘은 우리가 정말 주님께 어떻게 예배를 드려야 되는지에 대해서 또 함께 나누었으면 좋겠어요. 또 친구들의 생각도 또 함께 나눌 수 있었으면 참 좋겠어요. 지금까지도 혹시 친구가 들어오지 않았거든 또 그 친구들에게도 문자를 보내거나 해서 또 그 친구들이 함께 예배 시간에 참여할 수 있도록 해주는 것도 굉장히 유익할 것 같아요. 그래서 친구들이 들어와서 함께 예배하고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는 또 어때요? 우리의 삶에서도 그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계시다는 것. 그래서 오늘 준비한 것들이 오늘 말씀에서도 마음의 방으로 모셔요라는 주제를 가지고 함께 나눠보려고 준비했습니다.
오늘 우리 중앙교회가 또 우리 남원 지역이 이 나라가 최고 유행어 단어가 뭔가를 보니까 어떤 거였어요? 그죠? 코로나십구, 팬데믹, 그죠? 뭐 락다운, 아, 이런 이야기들이 많이 검색어 순위를 차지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 오늘 어떻게 보면 이천이십 년도를 시작하고 마무리하는 모든 말씀이 야, 예수님으로 시작해서 예수님으로 끝났으면 굉장히 좋을 건데 아, 그렇지 못한 것 같습니다. 오늘 우리들의 삶에 또한 우리가 주인으로 모셨던 아, 바로 예수님을 함께하는 귀한 믿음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아, 이제 우리가 잠시 후 열 시 후에 정확히 또 예배를 시작해서 아, 그래서 삼십 분 이전에 아, 마무리를 하게 될 겁니다. 아, 우리 귀한 친구들 많이 들어오셨네요. 아, 그렇습니다. 우리가 예배를 하나님께 드린다는 사실이고, 제가 어제도, 어, 개인적으로 보면 코로나십구의 신약이 무엇인지, 신약 물질이 하나님이 만드실 것이 중에 무엇인지를 계속 기도해 봤어요. 분명히 있을 건데 우리가 발견하지 못하고 있는 것 같거든요. 막 지금 엄청 열심히 만든다고 하지만 과연 하나님은 알고 계실 것 같았어요. 좀 더 우리들의 지혜와 기도가 그래서 필요할 것 같습니다. 우리 중고등부 귀한 여러분들이 세상을 살리는 힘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때문에 하나님이 나를 도우셔서 정말 많은 사람들을 내가 살린 사람의 역할을 했다라고 말할 수 있겠죠. 그렇습니다. 우리들의 삶에 바로 우리 주님을 어떻게 모실 것이냐, 이게 우리가 준비해야 될 부분인 것 같습니다. 우리가 예배를 위한 잠시 동안의 준비, 기도를 할 것은 바로 무엇이겠어요? 오늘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거에 대해서 내가 준비된 자로 어떻게 예수님을 모셔드릴까? 그래서 마음의 방으로 모셔드려요. 그죠? 마음의 방으로 모셔요. 라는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자 하는 것입니다. 아, 먼저 말씀에 대한 부분을 봤을 때 한번 여러분들이 생각해 보라고 미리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들 생일 때 받고 싶은 선물이 최고 선물이 무엇인가요?
또 어때요? 부모님 생일에는 과연 어떤 선물을 원하실까요? 오늘 예수님이 이제 십이월은 탄생의 달이잖아요. 이때 과연 나는 무엇을 드릴 수 있을까? 아니면 무엇을 내가 드리겠다고 생각한 것이 있는가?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궁금하거든요. 음, 뭐 자신에 대한 자신의 굉장히 소중한 것을 드릴 수 있다고 어, 서로 말할 수 있겠죠. 아, 그런 것들을 준비하고 또 내가 무엇을 준비할 것인가를 말할 수 있는 아, 그러한 모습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아, 이 시간에 우리가 잠깐 아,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주님의 아, 이 시간 오늘 말씀 누가복음 이 장 사 절로 칠 절 말씀을 통해 오늘 또 우리의 삶에 아, 귀한 은혜를 끼쳐달라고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간 주여 일창하고 함께 기도합니다. 주여, 주님, 우리의 삶의 오늘 예배에 우리가 생각지도 못한 일이 생겨났습니다. 모든 것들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셔서 정말 우리의 삶의 주인이 되어주시고 또 우리의 소망이 되어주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준비하기를 원합니다. 기도로 예수님을 우리의 마음의 방에 모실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청합니다. 성령님 도와주세요. 우리 안에 오셔서 내 마음이 정결케 되도록, 또한 늘 새로운 것에 도전해도 늘 성령님이 도우심으로 당당히 모든 걸 잘 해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오늘 모든 것 주님을 의지하고 주님의 은혜 가운데 살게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 이 시간 하나님께 우리가 예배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낳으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함께 나눌 말씀, 아, 누가복음 이 장 사 절로 칠 절 말씀. 아, 제가 가진 성경은 신약성경 팔십구 쪽입니다. 누가복음 이 장 사 절로 칠 절 말씀, 신약 성경 팔십구 쪽 말씀. 아, 준비하셨으면 함께 합독합니다. 요셉도 다윗의 집 족속이므로 갈릴리 나사렛 동네에서 유대를 향하여 베들레헴이라 하는 다윗의 동네로 그 약혼한 마리아와 함께 호적하러 올라가니 마리아가 이미 잉태하였더라. 거기 있을 때에 그때에 해산할 날이 차서 첫 아들을 낳아 강보로 싸서 구유에 누웠으니 이는 여관에 있을 곳이 없음이러라. 아멘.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중고등 학생들이 서로 비대면으로 예배를 드릴 수밖에 없는 환경이 되었습니다. 하나님 도와주셔서 오늘 말씀을 통해 깨닫게 하시고 또한 은혜를 통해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는데 또 주님이 늘 필요한 공간에서 주님과의 연합을 통해 살게 하옵소서. 도우심이 필요할 때 구할 때에 반드시 도우시는 성령님의 그 은혜가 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까 제가 말씀한 대로 어때요? 오늘 예수님이 결국은 어때요? 예수님이 낳는 그 순간에 예수님이 계실 거할 곳이 없었군요. 예수님이 거할 곳이 혹시 여러분 집에 남은 빈방이 있나요? 아, 우리 집이 좋으니까 우리 집에 오실 수 있도록 모실 준비가 아니면 되어 있나요? 마음의 방으로 모셔요라고 그랬습니다. 그렇죠? 마음의 방으로. 그러면 과연 마음의 방으로 어떻게 모실 수 있을까? 오늘 세상 사람들이 결국은 어때요? 성탄절이라고 되어질 때 자신들이 삶의 즐거움을 위해 성탄절이 자신을 위해 있는 것처럼 생각을 하죠. 물론 많은 사람들을 위해 그 성탄절이 있습니다. 그런데 내 자신에 대한 삶의 즐거움을 즐기라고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위한, 오늘 호적하러 갔던, 베들레헴에 갔던 예수님의 그 상황을 바라보면서, 근데 어때요? 세상 사람들이 방을 다 차지하고 예수님이 정작 정말 따뜻한 곳에 모셔야 될 것인데 방이 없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오늘 주제처럼 마음의 방으로 모셔야 되는데 어떻게 과연 예수님을 그 마음의 방에 모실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할까요? 혹시 준비된 곳이 있거나 내가 예수님이 오늘 방이 필요하다면 내 방을 내어줄 준비가 되어 있는 친구들도 있나요?
그런 친구들이 많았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내 방에 모실 거, 예수님은 이 방에 대한 모습을 왜 말씀하셨을까? 또 방은 우리들의 마음의 방으로 모셔야만 되는데 결국은 우리 안에 계시는 성령님이 오게 하신 것은 이와 어떤 관계가 과연 있을까요? 예수님을 모시려면 우리가 먼저 회개, 그죠? 내 마음을 비우는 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 내 스스로 모든 욕심, 또한 뭐 의심, 의심이나 마땅한 것들을 다 비워내야 됩니다. 그래야만 예수님이 내 마음의 방에 오실 수 있거든요. 근데 그렇지 못한다면 결국은 내 마음의 방을 비워두지 못한다면 주님이 거하실 방이 없게 되는 거잖아요. 오늘 베들레헴에 있었던 그 상황과 지금의 내 상황과는 거의 같을 수 있는 겁니다. 내 마음에 진실로 예수님을 모셔드리려면 어떨까요? 예수님이 모셨을 때 우리 안에는 새로운 삶에 대한 준비된 자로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안에 예수님을 모셔드리기 원하십니까? 여러분의 믿음대로 될 것입니다. 그래서 반드시 마음의 방에 예수님이 오셔서 여러분의 삶을 바꾸게 될 것입니다. 나는 혼자야, 아무도 없어가 아니라 이제 예수님과 언제든지 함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의 삶을 조금 더 신중하게 생각하고 말하게 되는 것이 나의 변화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 중고등부 학생들 마음의 방으로 꼭 예수님을 잘 모셔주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예수님께 예배 드림을 준비할 수 있어야 됩니다. 오늘 말씀에서는 보면 천군 천사와 함께 찬송했다라고 말하고 있죠. 예배의 어떤 형식을 말하는 게 아니라 예배가 없는 경배는 어떻겠습니까? 또 찬송이 없는 경배 어때요? 뭔가 좀 어색하지 않습니까? 예배다운 예배, 우리가 경건의 모양에 갖추고 그래도 이곳에 앉아 있을 때와 또 그렇지 않은 공간에 있을 때는 조금 더 자꾸 눈이 집중되어지지 않고 다른 것을 보게 되고 또 다른 생각을 하게 되고 이렇게 되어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진정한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것, 오늘 이곳에 주님이 여러분과 함께 계십니다. 여러분의 예배 현장에 함께 계시며 오늘 여러분이 하고 있는 모든 것, 오늘 정말 힘든 상황에서 드리는 예배를 받으신다는 거죠.
오늘 세상 사람들은 예배 드리는 것에 대해 갈수록이 그냥 내가 마땅히 드려지는 걸로, 드리는 걸로 생각합니다. 그러나 진짜 우리가 우리의 마음을 모아서 진실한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것이 무엇인가를 우리가 알 수 있어야 되겠죠. 이 땅에 오실 때 낮고 천한 종의 몸으로 그가 오셨다는 것. 그러기에 우리가 그곳에 우리는 잘하고 해도 그곳에 갈 수 없는 환경 속에 주님이 오셨다는 거죠. 그런 것에 대해 우리가 생각해 본다면 예배 현장은 진정으로 하나님께 모든 것을 올려드리는 예배 현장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우리들의 신앙이 죽어있는 신앙, 아니 잠자고 있는 신앙이 아니라 나를 깨우는 신앙의 예배 현장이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늘 하나님이 함께하고 계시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세 번째는 예수님께 드릴 예물을 잘 준비해야 될 것입니다. 동방박사들이 경배하면서 드린 예배가 예물이 무엇입니까? 아는 분 계신가요? 뭘 드렸을까요? 동방박사 세 사람이 드린 거 첫 번째는 황금이었습니다. 왕권을 상징하는 매우 값, 값비싸고 또한 불변하지 않는 성질을 가진 귀한 물건이지요. 오늘 여러분들이 그러한 예물을 준비된 자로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내 마음도 변치 않아요, 주님. 황금과 같은 왕권을 상징하는 이게 정말 내가 늘 드리는 예물입니다 라고 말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유향이었습니다. 두 번째, 그리스도의 신성을 나타내며 또한 값비싼 향료이며 또 어떻습니까? 그것을 통해서 자신을, 그죠? 자신의 모든 삶을 다 드려줄 수 있는 것. 그리스도의 신성을 나타내는 귀한 물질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들의 삶의 모든 삶을 주님께 드릴 수 있는 것, 삶 속에서 향기를 드릴 수 있는 이러한 모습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값이 비싸고 아니면 값이 싸고가 문제가 아니라 내가 어려운 중에도 준비한 것, 이것을 바라고 계신 것입니다. 여러분 안에 그리스도의 향기로 드려지는 귀한 유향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또한 세 번째는 몰약입니다.
이미 죽으심으로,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많은 사람들의 생명을 살리려고 하는 계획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동방박사들이 어떻게 그것을 알 수 있었겠습니까? 그래서 그들은 몰약을 드렸습니다. 썩지 아니하는. 우리가 육체가 결국은 죽어졌다고 하지만 결국은 썩지 않는 육체, 우리들의 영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결국은 방부제의 기능을 하는 몰약을 통해서 결국은 죽어지지만 영원히 사는 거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중고등부 학생들 이제 어때요? 십이월에 주님을 맞이하는 준비 어떻게 해야 할지 알겠습니까? 예물을 드림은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드린 것처럼 우리의 삶의 모든 것, 내 자신을 드리고 내 자신의 삶을 향기로 드리고 또한 어떻습니까? 그 말씀을 믿음을 통해서 영원히 사는 우리들의 영, 영으로 찬송을 드리는 귀한 우리가 믿음의 자세가 필요할 것입니다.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성탄절로, 또 성탄 감사예배로 우리가 드려지게 됩니다. 우리가 모든 가족의 기쁨, 구원을 위한 하나님의 계획이 있음을 통해서 또한 우리들에게 믿었을 뿐인데도 우리에게 주신 축복, 오늘 마음의 방으로 잘 모실 준비가 되었나요? 예수님은 바로 우리들에게 축복하기를 원하는 것이죠. 오늘 나를 우리 중고등부 학생들의 마음의 방에 모시기를 원하는 학생들에게 오늘 주님은 말씀하실 것입니다. 귀한 예물이 준비된 친구들은 또 주일에 나올 때 잘 또 정성으로 드릴 수 있는 귀한 믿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우리들의 삶을 온전히 드릴 수 있도록 세상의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 없는 진정한 예배를 드림, 또 찬송을 드리는 귀한 예배의 자세를 잘 갖췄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비록 어려운 이 시대에 우리들의 삶의 모습을 바로 하나님께 또한 세상의 많은 사람들에게 주님이 오셨던 것을 잘 준비된 자로 우리가 믿음으로 선포하는 귀한 중고등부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영혼이 더욱더 강건하여지고 또한 하나님께 드리는 귀한 예배 경배를 통해 세상의 사람들이 즐겁고 기쁜 날로 자신을 즐겨 하려고 하지만 온전히 주님께 모든 것을 드려야 된다는 사실을 믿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예배를 정성으로 드리는 예배로, 신령과 진정으로 드리는 예배로, 또 세 번째 드리는 예물이 잘 준비된 자로 황금, 유향, 몰약과 같이 그에 버금가는 마음의 준비를 하는 우리 중고등 학생이 되기를 주님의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 귀한 우리들이 마음의 방으로 모셔드리기 위해 잘 준비하겠습니다. 어려운 지경에 우리가 있지만 그러나 주님께서 이 땅의 모든 것을 예비하셨으리라 믿습니다. 중고등 학생들의 귀한 믿음에 또 예배를 받아주시고 우리의 경배와 찬송 소리를 들으시는 하나님, 귀한 은혜로 갚아 주시옵소서. 오늘 귀한 변하지 않는 황금을 예물을 드리기를 원하는 학생들도 있습니다. 또한 유향을 통해서 주님의 향기가 되겠다고 말씀하는 학생들이 있습니다. 또한 몰약을 통해서 영원히 죽지 않는 우리들의 영적 삶에 대하여 생각해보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주님 도와주시고 또한 우리들의 삶의 어떠한 어려움 속에서도 주님과 함께 있다는 사실을 믿고 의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중고등 우리 귀한 학생들의 드리는 예배가 참 예배가 되어지고 귀한 삶 속에서의 많은 사람들에게 생명을 살리는, 또한 그들에게 유익을 주는 우리 중고등부 학생들이 될 수 있도록 은총 내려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지극히 풍성하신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내주 충만하심의 은혜가 오늘 예수님을 나의 마음의 방으로 모셔드리길 원하는 우리 중고등부 학생들 위해, 또한 진정한 예배를 통해서 예수님만 생각하는 우리 중고등부 학생들 위해, 또한 진정한 참된 예물을 통해서 황금, 유향, 몰약을 드리기를 위해 또 다짐하고 결단하는 우리 귀한 중고등부 학생들 위해, 가정 위에, 학교 위에, 교회 위에, 이 나라 이 민족 위에 이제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모두 수고하셨고요. 아무튼 좀 서툴지만 여러분들이 함께 드렸던 예배 하나님 받으셨을 줄 믿습니다. 빨리 이 문제가 잘 해결되어서 우리가 다시 만나는 귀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이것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